예, 표는 이십오 도씨에서 약산 수용액 에이치에이와 에이치비의 피에이치에 따른 각 산의 이온화 분율에 대해서 자료가 나와 있고요. 어, 이온화 분율이 나와 있고 피에이치가 주어져 있습니다. 어, 문제를 읽어보시면 A와 B와 관련된 그 비율이 나와 있고 에이치에이와 에이치비의 케이에이 비율이 몇 배인지, 디귿번 읽어보시면 피에이치가 칠일 때 이제 이온화 분율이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. 어, 현재 약산에서 우리가 에이치에이와 이제 그 짝염기인 A-의 비율을 보시면 어, 피케이에이를 기준점으로 해서 그 관계식을 도출할 수가 있는데, 관계식은 어려운 게 아니고 어, 케이에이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곱하기 에이치에이와 A 마이너스 요 식을 저희가 핸더슨 하셀바흐식이라고 해서 음, 피에이치는 피케이에이 더하기 로그 에이치에이 A 마이너스 요 관계로 쓸 수가 있겠죠. 둘 다 이제 평형상수고, 이제 핸더슨 하셀바흐식 같은 경우는 평형상수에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붙인 거기 때문에 평형 농도가 되면 언제든지 이 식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요 도표, 여기 있는 이 도표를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요. 피케이에이를 기준점으로 해서 핸더슨 하셀바흐식을 해석을 하면 기준점에서 피에이치가 마이너스 일만큼 떨어지면 산이 열 배가 많고요. 어, 염기, 산과 염기의 비율이 십 대 일입니다. 어, 반대로 피케이에이를 기준점으로 해서 이제 더하기 십 이렇게 하면 염기가 열 배가 많아집니다. 염기 십 대 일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거는 여러분들이 핸더슨 하셀바흐식을 이제 잘 이해해 보시면 다음과 같은 기준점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케이에이나 핸더슨, 핸더슨 하셀바흐식을 봤을 때 어, 산과 염기의 평형 농도 비율이 중요한 걸 알 수가 있고요. 지금 피에이치가 사에서 오로 바뀐 걸로 봤을 때 피에이치가 일만큼 증가했다라고 한 것은 우리가 염기의 농도가 열 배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비례해서 말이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온화 분율이 아니고 케이에이나 핸더슨 하셀바흐식을 쓰기 위해서는 에이치에이와 A 마이너스, 즉 짝산과 짝염기의 비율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얘를 A라고 했을 때 어, 식을 정리해보면 A 마이너스는 A 마이너스 A 어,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 그게 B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렇게 됐을 때 pH가 사일 때는 어, 이 둘의 관계가 일 마이너스 A 분의 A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pH가 이제 일만큼 증가했을 때는 염기의 농도가 열 배가 된 거겠죠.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여기서 염기의 농도가 열 배 됐다 라고 하면 곱하기 십만큼 변하면 되고, 여기 있는 요 A 자리에다가 요 A 자리에다가 뭘 또 대입해주면 되냐? 여기 있는 십일분의 이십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이십 A 이렇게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이 얘를 십일로 위아래다 곱해주시면 십일 마이너스 이십 A 이가 일 마이너스 A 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어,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십일 마이너스 이십 에이, 그래서 이십, 십팔 에이는 구. 따라서 이제 A가 이제 이분의 일이 나오네요. 이제 A가 이분의 일만 나온 걸 찾으시면 얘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짝산과 짝염기가 전부 다 이제 일 대 일인 상황이죠. 그렇게 되면 이 pH는 피케이에이, 에이치에이 거고요. 그리고 지금 A, 요 A만 구하면 여기 있는 게 요 A가 이게 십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는 산이 열 배가 많은 케이스겠죠. 산이 열 배가 많으면 pH가 오일 때 이때 기준점보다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피케이에이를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에이치비 거를 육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는 염기가 더 열 배 많은 상황, 그 요 기준점에서 요렇게 들어갔으니까 한 칸 더 pH가 더 많이 줄었으니까 요 B라고 하는 녀석은 산이 또 십 대 일이 아니고 백 대 일인 상황이죠. 백, 백, 일 더하기 일 요렇게 이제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A만 찾아 놓으면 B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기역번 A분의 B는 백일분의 이가 맞습니다. 그 다음 에이치에이, 에이케이에이는 십의 마이너스 사승이고요. 에이치비는 십의 마이너스 육승이기 때문에 어, 백 배 차이가 난다. pH가 일인 것은 기준점에서 더하기 일이니까 염기가 열 배 많은 거죠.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. 따라서 문제 보시면 이건 이를 약분해 보시면 십. 그래서 디귿번도 정답. 따라서 정답은 기역 디귿입니다.